페어플레이 화이팅!
저의 마지막 학창 시절을 이런 즐거운 추억으로 남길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그리고 저랑 예전부터 되게 친했던 친구들이기에 손발이 되게 척척 잘 맞고 협동이 잘 되는 그런 팀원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전에 경기를 너무 쉽게 이겨갖고 결승까지 왔다는 느낌이 사실 잘 없어요, 아직.
저는 저희 팀원들이 잘해서 결승까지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친구들과 마지막 학창시절을 즐겁게 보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팀원과 합을 잘 맞춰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우리 모두 파이팅!
작년에는 금방 탈락해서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승리를 통해서 자신감도 많이 얻게 되고 친구들과 더 친해질 수 있게 돼서 좋았습니다.
별 생각 없이 참여한 대회인데 결승전까지 올라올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 남은 결승전 페어플레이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올라왔으니까 더 열심히 임하고 후회 없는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솔직히 여기까지 올 거라고 생각은 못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떨리기도 해서 일단 최선을 다해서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딜을 못해서 솔직히 결승까지 못 올라올 줄 알았는데 올라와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대한 상대방을 괴롭히는 형식의 플레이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괴롭혀갖고 탈주하는 건 아닐지 너무 걱정되네요.
한번 해보시라고 하세요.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팀원들 모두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고루고루 잘 키우는 이상적인 정글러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정글분은 각오하세요.
지금까지 고비 넘고 힘들게 올라왔기 때문에 결승만큼은 저희가 이겨드리겠습니다.
저는 라인전 주도권이 가장 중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상대팀이 저를 상대로 라인전 주도권을 얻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길고 짧은 건 돼봐야 알죠. 주도권은 저한테 있을 겁니다.
미니언 한 마리도 안 놓치고 솔킬 따드리겠습니다.
솔킬은커녕 경험치도 못 먹게 해드리겠습니다. 끝나고 딜량 그래프에서 증명을 하도록 할게요.
저는 원딜 버리고 다른 라인 가서 터뜨리겠습니다.
아, 로밍 다녀도 그 정도 실력이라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친구들과 협동해서 무조건 이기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결승에 임하겠습니다.
후회 없는 경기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질 자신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분석하시고 노력하시는 것 같던데 결승만큼은 저희가 가볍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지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우승까지 해보겠습니다.
제가 캐리해서 꼭 우승하겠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상대 서포 각오하세요.
친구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